에나 2024년 5월 엔젤이 돌아오다. 예, 그렇습니다. 브롤스타즈 복귀 빠밤. 무엇으로 복귀하려고 할까 하다가 바로 새로운 컨텐츠, 요즘 굉장히 유행이라는 누가 더 잘했는가 컨텐츠. 브롤스타즈에서는 아무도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엔젤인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마인크래프트의 초신성 유튜버 권루트 vs 브롤 유튜버 마참. 이 두 분은 저랑 친한 분들인데요. 컨텐츠 이름은 바로바로 브롤 재판. 제가 또 법대 출신 아니겠습니까? 재미로 누가 더 잘했는지 판별해 드리겠습니다. 마참이 잘했다. 마참님이 영상에 댓글을 써주실 건데요. 해당 댓글에 응원 좋아요를, 권루트가 잘했다. 권루트님이 영상에 댓글을 써주실 건데요. 해당 댓글에 응원 및 좋아요를, 권루트 vs 마참, 마참 vs 권루트, 과연 누가 더 잘했는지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모바일 게임 엔젤 유튜브. 자, 첫 판인데요. 마일드 참치와 근호. 이제 근호가 권루트입니다. 이제 에드거가 앞에 있고 뒤에 다이너 있는 포지션 굉장히 좋고요. 오, 지금 뭐 키트 넘어갔는데 포지션 나쁘지 않죠. 뒤에 지금 서지 안 맞기 위해서 빠졌고, 오, 근호 권루트 유튜버 굉장히 좋은 플레이. 지금 빠지는 거 좋습니다. 상대 이제 5개 에드거기 때문에. 자, 위에 점프를 하긴 했는데 근데 나쁘진 않았어요. 어쨌든 2등으로 바로 갔기 때문에 난전이 이렇게 해서 바로 일단은 확인했고 2등. 이거는 누가 잘했다라고 보기 조금 애매한 것 같습니다. 굳이 따지자면은 둘 다 잘했다, 혹은 윤호가 약간 잘했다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판별하기 어렵거든요. 다음 영상 한 판 더로 승부를 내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판 보겠습니다. 우선 마일드 참치 팽, 그리고 권루트 근호 보입니다. 자, 브롤 재판에서 보는 첫 번째는 고의성입니다. 일부러 트롤 했는지 안 했는지. 두 번째는 시야를 잘 잡았는가이고, 세 번째는 본인의 캐릭에 맞는 위치 선정을 했는가인데, 지금 두 선수 시야 둘 다 잘 잡고 있어요. 포지션도 좋고, 근호가 먼저 들어가서, 아이고 근데 좀 데미지 많이 입었네요. 그래도 저거는 트롤이 아니라 시야를 보는 보의 스타파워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체크할 수 있었다고 봅니다. 또 실수하는 건 아니죠. 자, 이거 기가 막혔습니다. 암살 잘했고 잘 빠져나왔죠. 또 뭐 부활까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잘 빠져나왔고, 한번 좋습니다. 궁극기로 마무리하면서 궁극기 다시 찬 상황. 스타파워가 지금 궁극기인 것으로 보이죠. 아, 요건 조금 아쉽긴 하지만 상관없습니다. 예, 보였기 때문에 이제 부시에 다시 안 보여서 이제 안 된 건데 조금 아쉽긴 했지만 뭐 판단이 뭐 엄청 안 좋았다 이렇게 생각할 수는 없어요. 자, 지금 서로 시야 좀 잘 잡아주고 있고 포지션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3타에서 마무리 안 된 건 좀 아쉬운데, 오, 이거 궁극기 너무 늦게 썼어요. 요 부분은 좀 아쉽네요. 자, 그래도 근호좀 잘 버텨주고 있고, 아, 네, 저 와리가리 좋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잘 잡았고요. 아이고, 요거 좀 아깝다. 하지만 괜찮아요. 자, 지금 들어가서 스턴 걸고 계속 때려주면은, 오, 근데 이제 빠졌네요, 일단. 오, 조금, 어이구.
자, 이러면서 갑자기 지금 난리가 났죠? 아이고, 자, 위로, 뒤, 위로 공, 아이고! 이렇게 된 거군요. 자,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여기서 두 가지 정도 포인트가 있었는데요. 바로 중간에 팽이 파워큐브가 없는 brawler를 잡으려고 ammo 3개를 뺀 거는 굉장히 큰 실수였습니다. 그리고 궁극기를 좀 늦게 쓴 것도 굉장히 아쉬웠고요. 그래서 샌디한테 바로 죽어가지고 한 것은 조금 미스였습니다. 근호가 샌디의 압박을 잘 이겨내고 위로 올라오면서 파워큐브 4개짜리를 잘 잡았는데 굳이 파워큐브를 먹으려고 하다가 샌디한테 데미지를 입은 거, 요것도 조금 아쉽습니다. 그래서 1대1 상황이긴 한데 맨 마지막에 마일드 참치 굉장히 잘 들어가서 스턴 가제까지 잘 걸어주고 하기는 했는데 샌디한테 더 붙어서 때렸어야 되지 않았나. 거기서 거리 잡고 안 때렸기 때문에 근호까지 죽었기 때문에 이거는 어차피 체력이 좀 많은 팽이 들어가서 스턴 한 번 더 걸어주면서 딜 넣고 궁극기까지 썼으면은 오히려 샌디를 좀 잡을 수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있어서 저는 요거는 근호승으로 판정승을 내리겠습니다. 자, 우선 권누트 유튜버 축하드립니다. 이처럼 어떤 사람이 잘했다 판별을 받고 싶으시다면 여러분들 angel7777hs@gmail.com으로 여러분들의 영상을 보내주세요. 그렇게 된다면 재밌는 영상은 선별해서 유튜브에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권누트가 잘했다, 마일드 참치가 잘했다 각 댓글이 올라갈 겁니다. 거기에 좋아요와 여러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시면 저희가 그걸 보고 또 제 판단과 다르게 여러분들의 판단은 어떤 게 더 잘했는지, 누가 더 잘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승자를 권누트로 정했기 때문에 마일드 참치님께서는 댓글을 달 때 나는 권누트를 사랑합니다 라고 댓글을 달아주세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엠버!